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노입니다. 오늘의 1분 경전 말씀입니다. 본래 없었던 것, 지금 있는 것, 무상의 진리를 바라보다, 이러한 주제인데요. 열반경에 보면 무상의 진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이 세상 모든 존재는 본래 없었던 것이 지금 있게 된 것이다. 이것을 무상이라고 한다. 마치 병이 본래 없었던 것인데 지금 있는 것과 같다. 이미 있는 것도 결국 무로 돌아간다. 그러므로 덧없는 것이라고 하느니라. 이 무상의 말씀을 깊이 들여다보면 우리 인생의 모든 현상이 잠시 인연 따라 나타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지고 집착하는 모든 것들, 재물, 관계, 내 몸, 심지어 나의 생각과 감정까지도 영원한 실체가 아니고 인연 따라 생겨난 것입니다. 마치 병이 본래 없었으나 어떤 원인으로 생기듯이 우리의 삶에 있는 괴로움이나 기쁨, 이러한 모든 것도 원인과 조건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렇기에 병이 낫듯이 괴로움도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으며 기쁨도 언젠가는 바람처럼 흩어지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무상을 가르치신 이유는 단순히 인생의 허무함을 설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무상함 속에서 해탈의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것이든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갖습니다. 어떤 괴로움이든 어떤 습관이든 어떤 업장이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희망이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무상의 또 다른 얼굴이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상, 즉 해탈의 의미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결국 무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더욱 깨끗이 살아야 합니다. 내 곁의 사람에게 더 따뜻한 말을 하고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기회에 감사해야 합니다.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소중하고 덧없기 때문에 더욱 귀한 것입니다. 그러니 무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가게 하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르침입니다.